자, 지난 시간에 요 3강을 진행했는데 복습 겸 정리를 같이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일단 Spring Boot 프로젝트에서 파일 추가할 때 주의사항이고요. 저희가 만약에 main class가 위치한 패키지 하위의 파일을 무조건 추가하셔야 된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저희가 com mysite sbb sbb 어플리케이션이 있다면 com mysite sbb 패키지 혹은 여기 패키지 아래 하위에다가 그래서 파일을 추가해야 된다. 뭐 가령 뭐 예를 들면 컨트롤러라는 패키지 혹은 파일을 추가할 때는 SBB 밑에다가, 서비스라는 패키지 혹은 파일을 추가할 때는 SBB 밑에다 추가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저희가 이렇게 파일을 만들었을 때 여기에 이렇게 뭔가 추가를 하거나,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여기에 이렇게 추가를 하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SBB 하위에다가 추가를 하셔라. SBB라는 경로 하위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하셔라. 그래서 요거는 뭐 저희가 뭐 이렇게 유추를 보면 이제 대부분 이제 이쪽에서 실행이 되는 요 실행 파일 있는 형제 라인에 추가를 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컨트롤러라는 annotation. 자, 요거는 Spring MVC에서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MVC가 view model 그 컨트롤러인데 그 중에 컨트롤러 그 역할을 하는 거고 annotation을 걸어주는 순간 얘를 컨트롤러 인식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웹 요청을 처리하는 클래스, 저희가 그 요리 음식점 도메인에 좀 비교를 했을 때 요청이 들어오면 뭐예요? 처리를 해주는, 그러니까 응대를 해주는, 그 뭐 처음 손님 오면 뭐 어디로 앉아라, 뭐 아니면 뭐 이런 음식이 있냐 하면 있습니다 하고, 아니면 이런 음식 달라 하면 다 주고, 뭐 이런 중간에서 서빙 역할을 해주는, 주방 쪽에서 이제 주방 쪽에도 요청도 해주고, 그러니까 주방이 모델이 되겠죠. 주방 쪽에서 일어난 일들이. 자, 그리고 getMapping은 HTTP get 요청을 처리하는 method예요. 그러니까 get 요청이라는 거는 브라우저에서 이제 URL 치고 들어오는 거나 뭐 아니면 이제 그 get 요청으로 이렇게 요청을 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뭐 A 링크나, 그러니까 그 앵커 태그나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그 비동기로 get 요청 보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처리하는 method. 아무튼 get 요청으로 들어오면 method가 HTTP method가 get 요청이면 얘를 처리하게 해주는 그런 mapping method라 생각하시면 되고, URL 경로를 지정해서 해당 경로 들어오는 get 요청을 처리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getMapping 슬래시라면 슬래시, 그러니까 root 경로로 들어온 애를 처리를 해주고요. hello라면 hello로 처리해주죠. 저희가 이걸 처리를 했었죠. 여기서 이렇게 두 개를 처리를 했고, 자, 얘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그 저 요청이 들어오면. 자, 그래서 HTTP 주요 응답 코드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202 성공이고요. OK 하고 요청 성공이고, 201이 새로운 resource가 성공적으로 생성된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뭐 게시글 등록할 때, 고를 때 이제 뜨겠죠. 400 bad request는 잘못된 요청인데 400번 때는 대부분 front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예요. front에서 서버로 뭔가 보낼 때 뭔가 서버 쪽에서 요구하는 그 스펙에 맞지 않게 뭔가 좀 이상하게 보냈을 때. 그래서 보통 front 쪽에 약간 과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402 잘못된 요청 구문, 유효하지 않은 요청. 그래서 보통 폼 요청 보낼 때 뭔가 뭐 누락 받아야 되는데 누락됐거나 혹은 뭔가 잘못 그 이름값을 입력했거나 뭐 그럴 때 많이 쓰입니다. 자, 401은 자, unauthorized라 해서 인증이 필요한 요청. 그래서 요거는 인증 없이는 안 되는 건데 인증이 안 된 상태로 요청을 보내서 이제 안 되는 경우. 그래서 보안적인 좀 문제 때문에 안 되는 경우고요. 뭐 예를 들면 로그인을 해서 해야 되는데 로그인 안 한 상태에서 요청을 보냈다. 뭐 이럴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것도 약간 front 쪽에 뭔가 과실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브라우저 쪽에 뭔가 브라우저에서 이제 뭔가 요청을 보내잖아요. Front가 아니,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서버에 요청을 보낼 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403은 권한이 없을 때, 예, forbidden 해서 이런 것도 있고. 자, 그리고 404는 해당 resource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좀 흔하죠. 교양적으로 이제 많이 아시죠? 404 뭐 not found라 해서 그 요청한 resource가 아예 없을 때, 그러니까 내가 그 경로로 요청을 했더니 요청해서 응답할 때 그 뭐 해당 뭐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mapping method 자체가 없거나 그럴 때, 그러니까 저희가 hello2라는 거 안 만들었는데 hello2로 접근하면 이제 404가 뜨겠죠. 자, 500은 서버 내부에 뭔가 오류가 있는 거예요. 서버 뭔가 내부에 뭐 요청은 잘 들어왔는데 서비스 단에서 뭔가 터졌거나 예외 처리돼서 뭔가 터졌거서 return이 안 들어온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 내부적으로 서버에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500, 500XX 번대는 좀 서버의 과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버에 뭔가 문제가 있는지 해서 요거는 여러분들 개발하실 때 요 번호를 좀 기억해 주시면 어디서 좀 문제가 있는지 1차적으로 일단 파악이 되게 빠르겠죠. 자, 그래서 404를 저희가 뭐 만약에 예를 들면 hello2라고 이렇게 입력하면 22라고 입력하면 404 예, not found 에러가 뜨죠. 아까는 그 500 에러였다면 예, 지금은 이런 식으로 없는 걸 쳤으니까 이런 식으로 뜨죠. 자, 404 이제 에러인데 자, 요 과정을 보면 브라우저가 요청을 보내요. 자, 그러면 뭐 이게 not 빼기 exist라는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뭐 예를 들면 네, 이런 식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없는 걸로 일단 보냈다 칠게요. 그래서 이렇게 치면 요거를 요청 URL 맞는 컨트롤 찾아요. 근데 없어요. 그러니까 dispatcher servlet에서 저희 dispatcher servlet 만들어 봤죠? 그래서 여기서 요청을 받으면 얘가 일단 찾아서 컨트롤을 찾아줍니다. 네, 근데 없어요. handle mapping에서 이제 없으니까 그냥 이제 handle mapping에서 컨트롤 찾을 수 없다고 알려주면 얘가 404를 dispatcher servlet이 이제 응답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액션 method라는 게 이제 다시 액션 method가 실행되는 과정인데 뭐 get 요청 보내서 이제 root로 보내는 거죠. 그럼 dispatcher servlet에서 컨트롤 찾아요. index라는 게 있었죠. 만약에 이제 root로 보내면 자, 저희 root로 보내면 요 인덱스가 있었잖아요. 네, 액션 method가 이제 실행이 된 거죠. 그래서 dispatch servlet에서 root 찾고 있네 이러면 이제 void 반환이라는 게 예, 지금 여기 void로 return 값이 되어 있어서 void 반환이고 사실 void 반환하면 보통 에러가 터집니다. 500 에러. 지금 이제 이런 과정에서 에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500이 그러니까 void가 아니라 뭔가를 return 해줘야 돼요, 원래는. 자, hello도 마찬가지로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void 반환해서 500 터지는 거죠. 그래서 뭐 exist 여기 뭐 클릭하면 이것도 요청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실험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근데 뭐 500 에러가 나오고 콘솔에 찍히는 거죠, 지금 구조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응답을 좀 해볼게요. 자, 응답을 어떻게 할 거냐면 문자열을 return을 해줄 겁니다. 자, 문자를 간단하게 한번 응답을 해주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에 요거 좀 보시면 좋은데 response body라는 annotation이 있어요. 자, 응답 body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응답 body에 자, 액션 method 반환값 HTTP 응답 본문, 그러니까 body가 본문이에요. header가 이제 그 약간 뭔가 제목 아니면 그 메타데이터 뭐 이런 애들이라면 response body는 본문이에요. 그래서 응답 본문에 응답 본문으로 얘를 사용하겠다라는 사용하도록 지정해주는 annotation이고요. 그러니까 반환 값을 return 값을 HTTP 응답 본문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annotation이고 문자열을 반환하면 그대로 응답 본문이 된다. 그래서 문자열을 적어놓고 response body를 annotation으로 넣으면 그 문자열이 응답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단순 값이 아닌 객체를 반환하면 자동으로 얘가 JSON 형태로 변환돼서 들어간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SBB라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자, 인덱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SBB라고 한번 요 System print out이 아니라 자, return SBB라고 문자열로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요 void가 아니라 얘 string으로 return 해야겠죠? 그 다음에 자, 여기 getMapping이 아니라 getMapping 안에다가 자, response body라고 적을게요. 네, annotation 넣을게요. response body annotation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그 밑에다가 hello는 자, return hello 안녕하세요로 할게요. 자, 여기 요 시나리오들 그냥 그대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반환할게요. 자, 여기에서 네, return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string으로 return 해주고요. 자, 세미콜론 안 찍혔죠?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response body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래서 요거를 뭐 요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붙어 있으면 다 인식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새로 고침 해주시고 서버 자, 8080에서 이제 root로 가면 자, SBB가 나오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문자열인데 JSON 형태로 이제 그 객체를 넘기면 JSON 형태로 자동으로 넘어오고요. 문자열 넘기면 그냥 문자열로 넘어와요. 그래서 요거를 hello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걸 꼭 붙여주셔야 돼요. 요걸 안 붙여주시면 예, 오류가 터집니다. 자, 이렇게 뭐 요 no static 그 resource하고 안녕하세요는 했지만 뭔가 문제가 있죠. 에러로 나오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 404로 뭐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자, 얘를 이렇게 자, 해주면 되고 자, 요 annotation은 뭐 말씀드렸다시피 예, 뭐 이렇게 getMapping 밑에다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위에다 넣으셔도 되고요. 순서는 상관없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된다. 자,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자, 요청 받으면 예, method 호출하고 그 method가 SBB 예, 반환하고 응답으로 200 OK로 응답을 해주는 거죠. 자, 얘도 마찬가지 hello 가면 hello method 호출하고요. 안녕하세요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거 클릭하면 이제 뭐 바로 이제 볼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 보면 200OK라는 게 뭐냐면 자, 네트워크 단에서 요청 들어갔을 때 여기 200OK 뜨고 응답이 왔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문자열도 응답 받아볼 수 있습니다. 됐습니다.